루미님께서 주신 자료입니다. 리플 코인에 대한 얘기인데요, 형들. 중요한 얘기만 읽어볼게요. 지금 매도 세력이 리플 매도 세력이 약간 우위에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겁을 주네요. 1달러가 무너지면 강력한 지지선이 0.85까지 리플이 떨어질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반대로 이동평균을 돌파하면 1.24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전문가네요. 우페이드에 이 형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중요한 건 형들 이 얘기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파키스탄 대형 민간 은행 중 한 곳인 알팔라 은행이 아랍에미리트 파키스탄 간 송금 채널을 확보를 위해서 아부다비 기반의 송금 및 외환 환전업체 루루 익스체인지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형들 양국 간 송금은 리플넷 클라우드를 활용한다는 거에서 일단은 형들 긍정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형들 리플 솔루션이 이 양국 간의 금융 브릿지를 강화시키는데 도움이 된다. 요거 한 개 형들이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베의 암스트롱 최고 경영자가 SEC하고 리플 소송이 잘 진행되고 있다라고 현재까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SEC는 암호화폐 산업을 공격하는 것이 정치적으로는 이제 인기가 없다라고 깨닫고 있고, 빵형은 리플을 니네가 증권으로 강조하면 SEC와는 절대 합의하지 않을 거라고 강력하게 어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홀딩해라 이 얘기입니다.